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파프리카 자주 드시나요? 색깔도 예쁘고 아삭아삭한 식감도 좋지만 사실 파프리카는 그냥 맛있기만 한 채소가 아니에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서 면역력, 피부 건강, 눈 건강, 혈관 건강까지 도와주는 슈퍼푸드라고 불릴 정도인데요. 오늘은 우리가 왜 파프리카를 꼭 챙겨 먹어야 하는지, 의학적으로 어떤 효능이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아직 해피라이프 TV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파프리카가 비타민C가 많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런데 정확히 얼마나 많을까요? 보통 감기 예방하면 떠오르는 과일이 레몬입니다. 레몬 100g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약 53mg인데, 그런데 빨강 파프리카는 같은 양에 무려 170에서 200mg이나 들어있어요. 비타민C는 우리 몸에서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세균과 바이러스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감기 예방뿐만 아니라 몸속 염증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이죠. 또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막아주기 때문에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요즘처럼 일교차가 큰 날씨에는 면역력이 쉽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파프리카 한 개씩 챙겨 드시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피부 건강을 위해 콜라겐이 중요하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콜라겐을 아무리 먹어도 비타민C가 부족하면 효과가 떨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콜라겐은 우리 피부 속에서 탄력을 유지하는 단백질인데요. 이걸 제대로 합성하려면 비타민C가 필수입니다. 즉 비타민C가 충분해야 피부 속에서 콜라겐이 만들어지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요. 게다가 파프리카에는 베타카로틴도 풍부한데 이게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변하면서 피부 세포 재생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피부 미백, 주름 예방, 잡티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피부 탄력과 미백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비싼 화장품보다 파프리카 한 개가 더 효과적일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스마트폰, 컴퓨터, TV. 요즘은 하루 종일 화면을 보느라 눈이 피곤한 분들 많죠? 그렇다면 눈 건강을 위해 파프리카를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파프리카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두 가지 성분은 눈의 황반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황반이 손상되면 시력이 저하되고 심한 경우 황반변성으로 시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노란색과 주황색 파프리카에는 루테인이 많아서 눈 건강을 지키고 블루라이트로 인한 피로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돼요. 하루에 파프리카 반 개만 먹어도 눈 피로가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연구도 있을 정도니 평소에 눈이 자주 피로하거나 시력이 걱정된다면 파프리카를 꼭 챙겨 드세요. 다이어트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칼로리는 낮으면서도 포만감이 높은 음식을 선택하는 거죠. 파프리카는 100g당 약 30kcal로 굉장히 저칼로리인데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조금만 먹어도 배가 든든해집니다. 또한 파프리카의 아삭아삭한 식감 덕분에 씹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자연스럽게 포만감을 느끼게 되고 과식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어요. 특히 다이어트 할 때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하면 피부가 푸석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는데 파프리카를 꾸준히 먹으면 이런 문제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파프리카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그 이유는 바로 퀘르세틴과 캡사이신 덕분인데요. 퀘르세틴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하고 캡사이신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전 생성을 막아주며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파프리카는 빨강, 노랑, 주황, 초록 등 다양한 색깔이 있는데요. 색깔마다 효능이 조금씩 다르다는 거 아시나요? 또한 이 두 가지 성분은 세포 손상을 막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 실제로 파프리카를 자주 먹는 사람들은 심장병과 암 발생 위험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건강을 위해 꼭 챙겨 드시면 좋겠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이 가득한 건강한 하루 되시길 해피라이프 TV가 응원합니다.